지난 십일월 십일일 용인 스피드웨이에서 열렸던 넥센 배 RC 드리프트 대회에 참가하고 왔습니다. 추운데도 불구하고 뜨거웠던 그 현장 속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워도 추웠던 건 추웠어.
형, 차가 잘 안 가는데요?
아루나인 티비 좋아요 눌렀어?
네, 했죠.
구독은? 알람 설정은?
그건 안 했는데요.
그것까지 해야 돼. 네, 안녕하세요. 와루와루 아루나인 です. 아루나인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저는 어디 가고 있냐면요, 용인 스피드웨이에서 넥센 타이어배 알씨 드리프트 대회를 가고 있습니다. 예, 오랜만에 대회 출전을 하는데요. 오, 설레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십육 분에 온도가 일 도입니다. 일 도. 음, 엄청 춥겠어요. 일단 거기가 야외라고 알고 있거든요. 위에 천장은 있지만 옆에는 싹 뚫려있는 그런 곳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진짜 극한의 대회가 되지 않을까, 추위 때문에. 이 대회의 특이점은 타이어가 무한이라는 겁니다. 어, 타이어가 일단 무한이고, 무한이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세팅에 맞게 타이어를 선택을 하면 됩니다. 또 하나 특이점은 타이어는 무한인데 무게는 제한이 있어요. <laughs> 무게는 이천 그램이 제한이 있어가지고 그건 아마 국제대회 알씨디씨에 맞춰서 하신 것 같긴 한데, 타이어가 무한인데 무게가 제한이 있다? 이건 좀 약간 어 뭔가 안 맞지 않나 <laughs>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어쨌든 뭐 기준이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거기에 맞게 어렵게 준비를 했습니다. 어, 하이브리드는 multi-link 끼고 이천 그램 맞추기가 어, 쉽지 않기 때문에, 또 저는 엘이디랑 뭐 백파이어 이런 거 다, 다 달아놨기 때문에 브레이크, 캘리퍼, 디스크, 아 이런 거 포기 못하죠. 예. 엘이디 포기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다 준비했기 때문에 천구백구십, 십 그램 여유 두고 맞췄습니다. 또 하나 특이점은 심사가 실차 선수 카자마 콴 선수가 심사를 본다는 겁니다. 여태까지 알씨 드리프트에서 실차 선수가 심사를 본 적이 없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최초고요, 최초. 어, 과연 카자마 콴님은 어떤 심사를 볼지 여러분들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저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어떻게 심사를 봐주실지 궁금하고요. 일단 심사에서 어떤 사람이 심사를 보느냐, 누가 심사를 보기 때문에 나는 그 대회에 안 나가가 아니라 어떤 사람이 심사를 보냐, 그 심사 보는 사람의 기준은 무엇이냐, 그러면 그 기준에 맞춰서 우리는 하면 됩니다. 어, 어느 누가 봐서 나는 못 나가, 안 나가가 아닙니다. 어, 축구 경기도 심사가 누구냐에 따라 경고를 많이 주시는 심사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준에 맞춰서 하면 되지 누가 보느냐가 사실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정말 기대가 되고요. 어, 오랜만에 대회인데 정말 그런 떨림이 있을지, 그냥 살짝 긴장감이 있을지 긴장이 없을지 궁금합니다. 저를 어, 테스트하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아요.
와, 여러분들 어찌어찌 도착은 했는데 엄청 춥습니다. 아, 오늘 정말 네, 추위와의 싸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이야, 멋있네. 안녕하세요. 영목씨도 왔네요. 우리 희승군이랑 딜러. 안녕하세요.
에이.
<laughs> 우리 엔이알씨 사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자,
네, 오늘 대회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네.
<laughs> 이거 되게 잘 만들어 놓으셨네요. 이게
네, 저희 서킷 걸 그대로 옮겨온 거라서.
아, 가져오신 거예요, 아예 다?
네, 네.
아, 고생. 대구에서.
네.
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차량 검차에서는 천구백팔십팔 그램으로 역시 겨우 통과되었고요. 엔트리는 삼십삼 번을 부여받았습니다. 심사는 앞에서 말한 대로 카자마카님, 엔유알씨 이성진님, 디디알 강문호님이 봐주셨습니다. 카자마카님은 딜론을 위해서 직접 오셔서 설명도 해주셨습니다. 루키배 솔로 런은 우리 드리프트 하이에서 나온 김희승군이 마지막 주자로 총 삼십 점 만점 일 등으로 솔로 런 우승을 하였습니다. 와우! 루키 솔로 런 일 등을 드리프트 하이에서 가져가서 좋았습니다. 아자!
심사 결과 발표를 심사위원님이 직접 해주시고.
희승아, 축하한다.
어, 엔유알씨 분들이 엄청 고생이 많으셨네요. 어, 이거 다 설치하느냐고.
리더 앤 체이서는 제비뽑기로 조추첨을 하였고요. 추운데 하루종일 진행 보셨던 알씨카 프로 사장님도 보이십니다.
야, 아직 안 나왔어요? 여기 쟁쟁한 사람들 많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리베라 팀, 데메, 데메토 팀, 여기 세봄, 세봄에서도 왔고, 여기 영호 형, 이거 봐요, 시크릿 베이스도 왔고, 여기가 <laughs> 엄청 다양한 팀들이 모였습니다. 오늘 어떻게 될지 기대됩니다.
십육 강전에서 이기고 팔 강에서 리베라 김영준님과 대결을 하였는데요. 영준님이 풀타각으로 너무 느리게 가서 곤욕이었습니다. 뭔가 전략에 말려든 느낌? 바로 알아채고 적당히 거리를 뒀어야 했는데 공격적으로 하려다가 앞으로 넘어가게 되었다. 첫 판은 진 것 같은 생각에 이기려면 씨피를 쫙 핥고 가야 재경기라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는데 너무 붙이려는 욕심에 으아.
아, 진짜 타이어가
와, 떨어졌습니다. 팔 강에서 떨어졌고요. 아, 오랜만에 하니까 긴장이 좀 되더라고요. 긴장이 돼서 막 손가락이 헐헐헐 이렇게 돼가지고, 아, 부딪히지 않을 가드레일인데 가드레일에 부딪혀서 아쉽게도 떨어졌습니다. 아, 너무 아쉬워요. 그래도 싱글 런에서 희승군이 일 등을 했어요. 어, 축하드려요. 아, 오늘 진짜 많이 추웠어요. 계속 하루 종일 밖에 있어야 되는 상황이었고, 차도 추우니까 차도 되게 그립도 안 나오고 극한의 상황이었습니다. 아쉽지만 앞으로도 또 계속 대회가 있을 것 같고, 이번에 진짜 좋았던 게 데멘토도 리베라, 또 시크릿 베이스, 세봄, 드리프트 하이 여러 지역에서 오셔가지고 다 같이 했었어가지고 좀 뭔가 희망? 다음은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좋았어요. 앞으로도 이런 대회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고, 다음에는 좀 더 파이팅 해가지고 더 좋은 성과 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계속 도전을 하는 아루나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루나인의 대회 도전기 첫 번째, 아, 아쉽게 탈락. 아루나인의 대회 도전기 계속해서 대회가 있을 때마다 이렇게 조금씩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저는 다음 비디오 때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아, 처음 만나신 분들 반가웠습니다. 감사합니다.